아, 어제 만난 붕어 중에 사이즈가 좋은 녀석이 이렇게 두 마리. 너도 가라. 붕어 첫수 나왔네요. 자수정드림 리미티드 사공칸 얼레채비 해놓은 데서 살짝 빨고 들어가는 입질에 첫 붕어 나왔습니다. 오늘 만난 첫 번째 붕어입니다. 아하, 여섯 치 정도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붕어잡는곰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전남 담양에 있는 작은 소류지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바람이 거의 돌풍 수준으로 불고 있어서 캐스팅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는 형님들께 <laughs> 오늘 낚시를 왔다라고 하니까 어, 미친놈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지금 이 날씨에 이런 돌풍에 낚시를 하는 저도 제정신은 아니지만 이 붕어도 <laughs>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형님들, 붕어잡는곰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입질 입질. 으차. 야. 자, 두 번째 붕어 나왔습니다. 또 입질 오네요. 입질 입질. 으차. 아유, 뭐야 이거. 붕어냐? 어휴, 이게 또 붕어네. <laughs> 찌를 몸통까지 찍었는데 <laughs> 열쇠고리 붕어입니다. 지렁이의 찌올림 좋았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아까 해질녘에는 정말 입질이 폭발적으로 들어왔었는데 밤이 되고 나니까 거짓말처럼 입질이 뚝 끊겼습니다. 계속 쪼아보겠습니다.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일곱치. 아, 붕어 좋습니다. <laughs> 일곱치 붕어입니다. 확실히 옥수수 쓰니까 씨알이 좀 낫네요. 칠 번 사사대에 찌를 쭉 올리는 입질이 왔습니다. 옥수수였는데 목줄이 터졌습니다. 아깝네요. 뭐였을까? 차... 아, 이 녀석 오늘의 장원입니다. 아, 아홉치 한 마리 보네요. 아, 계속 잔씨알만 나오다가 월척보다 값진 아홉치입니다. 아, 한수 또 나옵니다. 아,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붕어는 나옵니다. <laughs> 여덟치 붕어입니다. 아, 붕어 깨끗하다. 아, 이 소류지에 정말 얼마나 많은 붕어들이 있는 건지. <laughs> 어, 이거 힘 좋다. 어, 이거 사이즈 좀 되겠는데? 오, 오, 또 처박는다. 그래도 아홉치입니다. 아, 이거 월척 될 것 같았는데. 붕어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하네요. 고맙다.
Shine bright up all night. We're never slowing down. Fall in love, drunk mistakes. We're bound to hit the ground. Gotta keep this feeling, keep on breathing, even if we're slipping away. So I close my eyes and lose myself now. Do it like it's only today. We got a party for a lifetime. No, we ain't stopping for the sunrise. And we don't care about the bad nights. If for a second I could feel like this, make me feel like this.
이곳 담양 소류지에서의 하룻밤 낚시, 어, 굉장히 작은 소류지임에도 불구하고 쓰레기도 없고 굉장히 깨끗한 소류지입니다. 마을 주민분들께서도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잘 치우고 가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쓰레기 잘 정리하고 어, 오늘 만난 붕어들 방생하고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뭐 월척 이상의 큰 붕어들은 만나지 못했지만 하룻밤 즐거운 낚시 <laughs> 했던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붕어 잡는 곰을 응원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붕어들은 왔던 곳으로 돌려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깨끗하죠? <laughs> 어이구. 주종이 일곱 치, 여덟 치, 아홉 치 어, 이렇게 됐습니다. 어, 어제 만난 붕어 중에 사이즈가 좋은 녀석이 이렇게 두 마리 아홉 치 붕어네요. 이 녀석이 이십구 점 팔. <laughs> 조금만 더 컸으면 월척인데 아쉽습니다. 자, 이제 이 녀석들도 오, 어이구. 자, 너도 가라. 고맙다. 쓰레기는 깔끔하게 정리하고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